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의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는 저에게 네가 생명을 구하고자 하면 네 생명을 잃을 것이고 네가 나 예수를 위해서 내, 너의 생명을 버리는, 버리면 너는 살 것이라고 합니다. 주님, 주님께서는 또한 저에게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거나 빼앗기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. 동행 너는 나를 바라보며 내 안에서 나와 소통하며 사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 있고 영원한 생명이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바라크.